지아이텍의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이 십 퍼센트대로 낮게 나와서 따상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지아이텍의 기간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최초 이십오 퍼센트대에서 삼십 퍼센트나 상승한 오십오 점 이육 퍼센트로 기관에게 배정된 백육십이만 주 중 팔십구만 오천백구십오 주가 십오 일 이상의 확약에 들어갑니다. 미확약 물량이 확약보다 더 적은 사십오 퍼센트 이하인 칠십이만 주입니다. 이십일 일 상장일의 따상도 우리 일반 청약자들의 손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아이텍의 최종 의무 보유 확약표인데요. 삼 개월 확약이 가장 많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사십칠만 주 이상이고 그 다음이 일 개월 확약과 육 개월 확약으로 십이 점 구 퍼센트와 십이 점 일 퍼센트로 비슷합니다. 십오 일 확약이 가장 적은 만 구천 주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좋아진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상장의 유통가능 물량은 십구 점 사구 퍼센트로 현대중공업에 이어서 오랜만에 십 퍼센트대로 낮아진 종목을 보게 됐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 칠백오십칠만 주 중 백오십삼만 주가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하고 금액으로는 약 이백십오억 원 정도로 많이 가볍습니다. 백오십삼만 주의 구성은 일반 청약자가 팔십일만 주, 기관이 칠십이만 주입니다. 일반 청약자 물량이 오십삼 퍼센트니까 사십칠 퍼센트인 기관보다 더 많습니다. 상장이 따상이 일반 청약자에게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공모가 만 사천 원을 기준으로 한 시가총액은 천백이억 원입니다. 지아이텍의 상장일 데이터가 좋아서 올해 상장한 대어들과 비교해봤는데요. 최근에 가장 높은 수익을 안겨줬던 일진하이솔루스와 현대중공업에는 못 미치지만 카카오뱅크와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아이텍의 최종 의무 보유는 오십오 점 이육 퍼센트이고 카카오뱅크는 오십구 점 팔이 퍼센트, 지아이텍의 상장이 유통가능 물량 비율은 십구 점 사구 퍼센트, 카카오뱅크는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지아이텍의 상장일 데이터 중 가장 훌륭한 점은 기존 주주 물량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기존 주주들은 공모주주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매입해 상장일까지 오랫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상장일에 적당한 상승만 나와줘도 바로 수익을 실현해버려서 상장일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기 때문인데요. 지아이텍은 상장일에 매도가 가능한 주체가 일반 청약자와 기관뿐입니다. 공모가 만 사천 원에서 시초가가 이백 퍼센트를 기록하면 이만 팔천 원이고 따상까지 가주면 삼만 육천사백 원으로 한 주당 이만 이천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지아이텍 상장부터 상장일에 브이아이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상장일이 또 궁금해지는 종목이 차백신 연구소인데요. 다행히도 최종 의무보유 확약이 최초보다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한 십칠 점 사 퍼센트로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기관에게 배정된 이백칠십칠만 주 중 사십팔만 주에 해당되는 물량이 일 개월 이상의 확약에 들어갑니다. 미확약 물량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로 약 이백이십구만 주입니다. 차백신 연구소의 기간 의무 보유 확약표인데요.
삼 개월 확약이 가장 많은 십구만 오천 주이고 육 개월 확약이 두 번째로 십팔만 천 주, 일 개월 확약이 가장 적은 십만 사천 주로 저는 기계적으로 청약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살짝 기대감을 갖게 하는 수치로 나왔습니다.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한 물량은 사십 점 사팔 퍼센트로 적지 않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 이천육백사십삼만 주 중 약 천칠십만 주에 해당되고 금액으로는 천백칠십육 점 구억 원입니다. 다른 바이오주처럼 기존 주주 물량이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기존 주주 물량이 칠백사십구만 주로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한 물량이 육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기관이 약 이백이십구만 주, 일반 청약자가 구십만 주를 상장일에 팔 수 있습니다. 차백신연구소의 상장일은 이십이일입니다. 상장일의 선전을 기대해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